빅뱅 6, 빅뱅 핵합성 이론의 불일치가 갖는 정상화이론화의 역동성이다. 최근의 우주 이론에 따른 빅뱅 핵합성 이론이 광범위하게 인정받고 있지만 몇 가지 불일치되는 리튬 문제가 있습니다. 초기 우주의 리튬 7수소 대비 풍부도는 현재 관측되는 원시 리튬-7의 양보다 약 34배 정도 높습니다. 이는 빅뱅 핵합성 이론과 관측 사이에서 존재하는 가장 큰 불일치입니다. 이런 면에서 몇 가지 원인이 제기됩니다. 먼저, 리튬 풍부도 측정에 사용되는 별들이 리튬을 파괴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거나 측정 방법 자체에 체계적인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우주 배경 복사나 빅뱅 핵합성 시기 동안 표준 모델에 포함되지 않은 새로운 입자나 물리 현상이 존재하여 리튬을 파괴하거나 그 생성을 방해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셋째, 중성미자의 특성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리튬 생산량을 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수소의 풍부도는 비교적 빅뱅 핵합성 예측과 잘 일치하지만 더 정밀한 관측이 이루어지면서 미세한 불일치 가능성이 제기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미세한 차이는 중입자 밀도에 대한 이해를 더 정밀하게 다듬거나 빅뱅 핵합성 모델 자체의 미세 조정을 필요로 합니다. 리튬 문제는 암흑 물질의 특성, 중성미자의 질량 등 표준 우주론 모델의 다른 미해결 과제들과도 연관되어 탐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들은 빅뱅 핵합성 이론 자체를 흔들기보다는 빅뱅 핵합성이 표준 모델의 다른 부분들과 어떻게 더 잘 조화를 이룰 수 있는가를 탐구하는 접근이 더 현실적입니다. 결과적으로 빅뱅 핵합성 이론은 그 강력한 예측력과 관측과의 일치로 인해 과학계에서 광범위하게 인정받는 확고한 이론입니다. 모든 과학 이론이 그렇듯 완전한 정상이론으로 충족되지 못하는 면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튬 문제와 같은 몇몇 해결되지 않은 도전 과제들은 현재 활발히 연구되고 있으며 이는 과학이 끊임없는 성과를 이루어 정상이론화되는 과정, 즉 과학적 역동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